네, 안녕하세요. 이부일의 R릴레오 107회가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강의하러, 강의하러 왔고요. 네, SKCNC 강의가 있어서 네, 왔고요. 네, 잠시 촬영하는 장소가 잠시 달라졌습니다. 네, 아직 분위기가 있고요. 네, 왠지 뒷배경이 좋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네, 이번에 R릴레오 107회에서는 뭘 하냐면 저희가 작업 공간이라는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 공간은 Working Directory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작업 공간의 개념이 뭔지, 그 다음에 현재 설정된 작업 공간을 알아내는 방법 무엇이고, 그 다음에 그 새롭게 작업 공간 설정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이제 R로 일단 먼저 소개하고, 그래서 R로 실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 공간이라는 건 뭐냐면, 보통은 좀 분석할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디렉토리를 작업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디렉토리 부분을 또 다른 얘기로는 이제 경로라고 하죠. 경로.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또 하냐면 저희가 이제 R로 명령어 짠 거 짜잖아요. 그게 이제 스크립트인데 그 스크립트를 저장하는 어떤 특정한 공간, 그 디렉토리가 되겠고요. 또 분석하다 보면 뭐 그래프 저장해야 되고, 분석한 결과 중에서 뭐 그거를 엑셀로도 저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에 있는 부분들을 아직 분석이 다 안 끝났다면 하드 부분에다가 저장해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예, 그러면 보통 이런 것들을 이제 한 곳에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세분화되면 분석 이제 원 데이터 있는 부분 따로, 스크립트 저장하는 부분 따로, 분석한 결과를 따로 하겠지만, 그렇게 너무 많지 않다면 이 부분들을 한 곳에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 R에서는 Working Directory라고 합니다. Working Directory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Working Directory를 설정하면 좋은 게 뭐냐면, 그래서 분석할 데이터, 저희가 배운 건 txt, csv, excel 이런 거 읽어왔었잖아요. 그럼 읽어올 때 매번 거기다가 파일이나 또는 path에다가 디렉토리 부분을 다 타이핑했고요. 그 다음에 슬래시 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이 파일명과 확장자명을 넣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런 저기 뭐죠? 작업 공간을 설정하면 그런 이 데이터를 읽어오거나 또는 이제 저장, 저희가 이제 작업 공간이 설명이 끝나면 이제 108회부터는 이 메모리에 있는 거를 하드에 저장하는, 뭐 txt 형태로 저장하는 거, 또 csv, 엑셀로 저장하는 거 하나하나 나갈 건데요.
예, 그때도 마찬가지로 저장하려면 그 저장되는 위치를 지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정을 하면 읽어오거나 또 저장할 때 디렉토리 부분은 생략하고 바로 이 파일명과 확장명만 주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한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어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이 작업 공간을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데이터 읽어오고 저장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작업 공간을 할 때 보통 좀 바탕화면 할 때 가끔 하는 경우 있어. 물론 제가 수업에서 만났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본인 컴퓨터가 아니라 강의장, 실습장에 있는 컴퓨터였기 때문에 뭐 이런 경우를 봤지만, 혹시라도 실전에 바탕화면에다 폴더를 하나 만들고 거기에다가 분석할 데이터, 분석한 결과 이렇게 저장하는 건 상당히 안 좋고요. 가능하면 또 C 드라이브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사용하실 때는 처음에 이제 구입하실 때부터 그쪽에다 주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또 이제 주문하신 다음에 또 이거 이게 하드 분할, 파티션 분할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모르시면 주변에 컴퓨터 잘 하시는 분한테 나 지금 C 드라이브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파티션 분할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 뭐 간단하게 해줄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C 드라이브는 이 프로그램이 설치되는 곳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저장하는 거는 뭐 D 드라이브나 E 드라이브나 F 드라이브, 뭐 파티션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C 드라이브나 바탕화면이 아닌 D 드라이브 이외의 다른 곳에다가 저장할 곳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 공간에는 결국은 폴더가 들어갈 건데 그 폴더 안에 또 폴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럼 다른 곳은 괜찮다 하더라도 이 프로그램, 이 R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할 때 거기에 한글이 들어가 있거나 그다음에 영어인데 뭐 띄어쓰기가 돼 있거나 거기 뭐 특수 문자 이런 부분은 하지 않겠지만 뭐 예를 들면 가로를 한다던가 가능한 숫자도 별로 좋지는 않은데 이런 것들은 최대한 배제하고 대신에 폴더의 이름을 보면 아, 여기 어떤 게 저장될 수 있겠다라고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이름으로 줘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꼭 유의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인데 현재 설정된 것을 알아내는 방법은 요 getwd, 그래서 요 wd 알죠? working의 w, 이 디렉토리의 d가 되겠습니다. get은 얻다니까요. 예, 그러면 콘솔에 현재 설정된 작업 공간을 요 캐릭터 형태로 알려주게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기본은 보통 그 바탕화면이나 바탕화면은 이제 보통 내 문서, my document 또는 document로 되어 있는데, 예, 기본은 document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 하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D 드라이브나 E 드라이브를 만들고 거기다가 폴더 안에 또 폴더, 폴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걸 먼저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거기까지의 경로를 setwd 안에다가 큰 따옴표 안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드렸고요. 이제 저희가 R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두 가지만 한다면 현재 설정된 작업 공간 알아내기죠. 그래서 얘가 뭐냐면 getwd입니다. 이 함수에는 아무것도 넣어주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입력해보면 getwd 가로하고 컨트롤 엔터를 해보면, 네, 저는 이게 작업이 돼서 여기가 되는데 다른 분들은 여기 my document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my document가 되는데 네, 저는 이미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게 첫 번째라고 하고요. 예, 저는 뭐 안 바꿔도 되지만 이걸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롭게 작업 공간 설정하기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set wd 여기다가 디렉토리가 되겠죠. 네. 자, 그러면 해보면 set wd 하고요. 큰 따옴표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요 윈도우 탐색기 열으시고요. 요 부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F 드라이브 외장하드입니다. 외장하드에 lecture라는 걸 뒀고요. 유튜버라는 폴더 안에 또 대문자 R이라는 폴더 안에 또 놓고 여기까지가 저희 작업 공간입니다. 그러면 윈도우 탐색기에서 요 부분을 블럭을 잡으시고요. 예, 컨트롤 C 복사하시고요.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요 부분을 backslash라고 합니다. 요 부분을 backslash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윈도우 계열은 슬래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슬래시로 변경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런 다음에 다시 위에 올라가서 getwd 해서 지금 설정된 요 한 곳이랑 설정된 다고 해주는 요 표시랑 똑같으면 잘 된 거죠. 만약에 이 부분이 잘못됐다면 뭐 여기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아셨죠? 자, 그러면 저희는 외부 데이터 읽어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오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세 가지를 한번 해보면 이제 blank 한번 해보겠습니다. Blank, Blank라는 이름으로 예, txt는 read.table이죠. 그래서 file equal 요 부분입니다. 큰 따옴표. 그래서 B자만 치고 탭 누르면 네, blank 바로 보이죠. 여기가 어디냐면 예, 저희 작업 공간이에요. 그러면 지난번에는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이걸 이렇게 이걸 다 타이핑 해줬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setwd가 돼 있으니까 여기가 같으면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comma 이제 header equal true로 하고요. 그 다음에 sep 네, 이렇게만 해보겠습니다. Strings as factors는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control enter 해주면 네, 에러 없이 잘 읽어왔고요. view에서 네, blank 이렇게 해보면 네, 잘 읽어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CSV도 읽어왔는데 네, 저희가 지난번에가 이건 제가 좀 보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요 경찰청이네요. 네, 그래서 네, 지난번에 drink라고 했던 것 같은데 네, drink라고 저장하고요. 네, 그 다음에 read.csv고요. 파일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자만 놓고 네, 여기서 탭을 누르면 이게 바로 되죠. 그리고 comma 예, header equal true 네, 첫 행에 변수명 있으니까 쓰겠다는 거죠. 그리고 예, strings as factors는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읽어오는 것만 예, 잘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view, 예, drink 그러면 이렇게 잘 읽어왔죠. 네. 이제 하나 더 하겠습니다. 엑셀이죠. 자, 엑셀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제 보시면 이제 패키지 설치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중간에 타는 건 바람직하지 않고요. 여기다 합니다. 그래서 inst tab 예, 지난번에 저희가 read excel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령어는 타이핑을 해놓는데 실행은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library 그래서 read excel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이 패키지 설치는 동일한 컴퓨터에 딱 한 번만 한다. 그런데 요 부분 라이브러리라는 거는 요 패키지를 메모리에 올리는 건데 저는 이 컴퓨터를 껐다 켰기 때문에 이 컴퓨터 끄는 순간 또는 R Studio를 종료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냐면 메모리에 있던 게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 readexcel이라는 패키지는 지금 현재 메모리 없습니다. 그래서 control enter를 해야지만이 얘가 메모리에 올라갔고 엑셀 파일을 읽어오는 그 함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엑셀을 읽어와 보면 저희가 지난번에 했던 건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네, 교통사고, 아, 광주 train으로 했죠. 네, 그래서 train, 네, alt 마이너스 read xl 콜론 두 개, 그 다음에 read underbar xl였죠. 저는 직접 오늘은 타이핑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argument가 path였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디렉토리를 썼는데 저희는 광자만 치고 네, 탭키 누르면 네, 이 엑셀 파일이 바로 되죠. 네, 그리고 여기다가 저희가 시트가 두 번째 위치라고 해서 sheet equal 2였고요. 카마 첫 행에 변수명이 있었기 때문에 colnames 여기다 true였습니다. 네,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하면 네, 이렇게 읽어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view에서 네, train 이렇게 해보시면 네, 지난번에 이거는 106회에서 했던 거죠. 이거 106회에서 했던 부분, 이거는 105에서 했던 부분, 이거는 104회인가요? 이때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있으니까 그때는 다 저희가 이 디렉토리 부분을 다 썼는데 이제 저희가 setwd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이제 요건 한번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제 앞으로 이 R을 가지고 프로그램 짜실 때 가장 이 스크립트에 제일 먼저 오는 거는 이 패키지 설치하기와 로딩하기 부분이 계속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 setwd와 getwd 요거를 두 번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실제 분석할 데이터를 읽어오고 예, 그 다음 단계에서 네 번째부터 이제 분석을 하던가 뭐 데이터 구조를 본다던가 입력으로 체크하던가 네, 이런 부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작업 공간이라는 거에 대해서 했습니다. 이 작업 공간, 그래서 작업 공간은 분석할 데이터랑 분석한 거, 그 다음에 스크립트, 그래프 이런 부분들을 특정하게 저장하는 공간을 작업 공간이라고 했고요. 이 장점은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예, 읽어오거나 저장할 때 이 디렉토리 생략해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가급적이면 네, D 드라이브 이외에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폴더의 이름은 영어로 한다. 네, 그 다음에 두 가지 중요한 함수 getwd 현재 설정된 작업 공간을 알려주는 명령어고요. setwd 그 다음에 요 캐릭터 형태로 이렇게 해주면 새롭게 저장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도 네, 이부일의 R릴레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108에 이제 메모리에 있는 램에 있는 걸 하드라는 또 다른 메모리에다가 저희가 저장하는 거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또 그것도 해서 txt 하는 걸 하나, 그 다음에 csv 저장하는 것도 하나, 네, 그 다음에 엑셀로 저장하는 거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시간 되시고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